네, 지금 이 뉴스입니다. 어젯밤 한강 하늘을 수놓은 드론들의 불빛인데요. 어떤 그림인지 감이 오시나요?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노란 빛의 드론들, 그리고 이어서 파란 빛의 드론들이 천천히 땅에서 솟아오르는데요. 수많은 드론이 층별로 겹겹이 쌓이더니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주인공 헌트릭스로 변했습니다. 멤버 조이가 볼 빵빵하게 라면을 먹고요. 알록달록한 루미의 모습이 삼 차원으로 그려졌습니다. 사자보이즈의 진우는 갓을 쓴 악령으로 변하기도 했는데요. 자, 사자보이즈 팬들은 두 손으로 턱을 괴고 활짝 웃고요. 케데헌에 나온 서울의 명소 와이티엔 서울타워도 하늘을 물들였습니다. droneShow 공연은 이번 주 토요일에도 이어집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홈런공에 달려든 사람들, 한 남성이 공을 들고 어디론가 가는데요. 바로 아들에게 선물을 합니다. 그때 한 여성이 아버지에게 다가옵니다. 아, 깜짝 놀라는 아버지는 아, 여성은 화가 난 듯이 이 아버지에게 고성을 쏟아내는데요. 자신의 공을 빼앗아갔다며 소리를 지르는 여성에게 아버지는 잠시 대화를 하지만 여성은 자리를 떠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결국 아버지, 더 논쟁하기 싫다는 듯 아들의 글러브에서 공을 꺼내서 가져가라며 건네줍니다. 지난 육 일 미국 프로야구 필리스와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경기 중에 발생한 상황. 주변에서는 야유와 함께 이기적인 중년 여성을 의미하는 카렌이라는 외침까지 나왔고요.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해당 여성에 대한 비판 반응이 터져나왔는데요. 생일을 맞아 야구장에 필리스를 응원하러 온 소년은 최악의 하루를 겪는 듯 했지만 뒤에 반전이 있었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관계자가 소년의 가족을 찾아서 대신 사과를 하고 선물 꾸러미를 전달을 한 겁니다. 그리고 경기 후에 홈런을 친 필리스의 베더 선수가 직접 와서 이 사인 배트까지 건네며 위로를 했는데요. 최악의 최악이 될 뻔한 소년의 생일, 이 정도면 최고의 추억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지금 이 뉴스였습니다.